아니 뭐 죽여도 상관없긴 했어. <laughs> 솔직히 어, 내가 너무 착하긴 했어 방금. 아,
모닥불도 좀 들고 갈게요 이번에는.
모닥불 다 있어.
네.
너도 들고 가지 마. 내가 들고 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아까 하나 먹어서.
아 근데 그 키팅 까는 것도 로, 로그가 해야지 빨리 돼서.
아, 그러구나. 너가 들고 와 그럼. 아이, 아이, 내가 내가 떨궈줄게.
오케이.
내가 떨궈줄게.
오케이.
내 거 필요 없으니까.
근데 와일이 재밌네요.
하, 아우 재밌네. 좋아. 팔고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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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 없냐? 없네. 아 보라색 좀 팔아 봐라 좀. 아
아니 파이터가 진짜 개 잡부네. 지금 보니까 로그가 아니라.
로그란 파이터가요?
아, 아니 그냥 파이터가 진짜 리얼 개 잡부예요.
응. 개쎄.
그냥 다 쓰는데요 무기? 무기 안 쓰는 게 없.
어, 다 써, 다 써. 원래 걔 다 써.
네, 다 써요.
미, 미친놈이네.
거의 다 씀. 활도 씀.
그러니까 미친놈이 미친놈 아니에요?
걔 안 쓴 게 없어.
아 돈 모여간다. 돈 모여가. 아 근데 이거
그 붕대, 님들 붕대 세 개랑 그 포션 두 개.
아 맞다, 나 안 샀다. 오케이.
붕대 세 개랑 포션 두 개.
포션 두 개. 어, 그거까지 들 수 있거든 무조건.
공삼포둘 오케이.
그 세 개는 돼가지고. 야, 모자 너무 좋은데?
아, 또 칭찬을 해주시는구만.
너 말고.
어?
제가 구해준 거잖아요.
<laughs>
음. 아, 그러네.
자, 가볼까요?
이렇게 가시죠.
네.
Sure, let's go.
아, 상점 찾아봐도 좋은 게 아무것도 없어.
삼 명까지 모았다 일단.
그거, 그거 상대편, 어? 우리 서로서로 무기 있으면 사줍시다.
그래요.
보라색 같은 거 있으면. 아, 나 암만 찾아봐도 안 보여. 다, 다 바바리안 거고 뭐 그런 걸 거야. 이런.
아, 존나 재밌는데? 판결 생각보다 너무 재밌지 이거.
네, 재밌어요.
거기 자기장 안에 아니야?
원래 이런 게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아시, 아시잖아요. 이런 게임 진짜 되게 싫어.
알아 알아. 가자. 예, 하나 하나 하나.
어, 삼점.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그냥, 그냥 반대로 갑시다.
어?
들었어.
이제 못 가. 어, 반대로 반대로.
어, 여기 심상치 않은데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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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아,
어, 사람들, 사람, 사람들, 사람, 사람들, 사람들.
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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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고.
맛있겠네.
문 닫았어, 문 닫았어, 문 닫았어.
아, 이 새끼들 싸우네.
무너진다 문 무너진다 문 무너진다.
자, 준비됐죠? 아, 버프 한번 걸고 가봅시다.
이렇게 보고 걸게요 기열. 전 안 걸어도
아세이 기열.
문 열 준비하시오.
전 난 안 줘도 돼, 난 안 줘도 돼.
문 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아세이 기열.
준비.
자, 연다. 엽니다.
예.
아, 아세이
보호의 물약 쏜다 보호의 물약.
달려!
기열.
가자 가자 가자.
어이, 방금
나도 haste, 나, 나도 haste.
걸었어.
오케이.
어, 진짜 도망가는 거 봐. 아, 다, 다 뺐다, 다 뺐다.
아, 이런.
가자 가자.
다 뺨. 우리 우리 털까요?
털죠?
살죠, 살죠.
야하, 맛있어. 맛없어. 맛없어.
어, 저 근데 저 겁나 커다랗게 보인 저 상자 까고 싶다 빨리. 한번 까볼까? 이거 상자, 이거 상자 맞죠?
쟤들 깜짝 놀랐을 거야.
뭐야 이거, 이거 상자 아닌데?
그거 못 가, 그거 못 갈걸? 그거 못 가.
상자 아님.
예, 상자 아님.
장신물이 그냥.
예, 장신물.
그니까.
걔 따라가자.
제, 제, 제 이제 제 족밥임.
따라가자.
제 마법사 마법 다 썼음.
근데 지금쯤은 다 채웠겠지.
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모닥불 먹어, 모닥불. 아래 떨궈서 모닥불. 모닥불 키트.
내가 먼저
이 아래 있잖아.
어, 먹었어요.
어, 가자. 아래, 아래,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 사람 사람 사람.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요?
어.
이게 이 새끼 이 새끼 나한테 한 한 한 대 찌르니까 존나게 존나게 아파하네.
상기가 나왔어, 상기가.
얘 뭔 깡으로 여기까지 미친놈인가?
어, 맨몸으로 들어온 거.
막갈림, 막갈린 거.
아니 템, 템 그냥 기본인데요?
엇갈린 거임.
레벨 데미지 십짜리인데? <laughs> 아,
약기런 약기런이네 약기런.
아니 데미지 십짜리 지금.
얘네 오른쪽으로 갔거든? 얘네 오른쪽으로 갔어, 여기서. 여기서 오른쪽. 일로 갔어, 얘네들.
여기?
함정 조심, 함정, 함정.
어디 함정?
함정 있을 수 있으니, 어이, 더, 아니다. 떨어진 거구나.
저 함정 보임. 제가 얘기해줄게요.
가자. 에이, 맛없다.
그거 왜 형이 열어요? 손 손 안 아파요? 오, 공주. 해골 공주.
자, 공수부터 나와, 공수부터.
오케이.
가만히 있는데?
에, 이제 하, 이제 한 방이야.
개세다.
오, 데미지가 올라갔어.
애들 많아요? 저기 몬스터 많아요. 몬스터 많아요.
네. 아, 활 맞네. 아, 활 먼저 처리해. 아니, 박쥐 먼저 처리해야겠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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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앱지.
어, 그 마법
잠시만요.
너무 많아. 마법 좀 써주세요.
어, 쓸게, 쓸게, 쓸게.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장전 좀.
뭐 좀 있나? 오, 맞네.
아, 길, 길, 길.
어, 이 앞에 있다. 님, 님들 이 앞에 있었던 것 같은데 소리가 들렸어.
있음?
앞에 있음?
모르겠음. 소리만 아까 들렸었는데 지금은 안 들리니까요.
우리 내려갈까요? 내려가서 탈까요, 여기? 여기 한번 주름 좀 잡죠?
내려가자.
그건 상관없는데 체력부터 채우시는 게 어때요?
내려가, 내려가.
물약 좀 드세요.
차 좀 채워.
저 물약 먹었어요, 방금. 지금
아니,
아하.
차고 있어요.
아, 먹었어?
어, 붕대 갖고 있었는데.
아, 혹시 먹어? 아, 뭐, 개 먹었다.
여기 보스, 여기 보스방이네요.
보스방이라고?
저희, 예, 저 문 있어요, 철문. 와, 여기 황금 궤짝 두 개예요, 님들.
상자 가 상자. 어. 야, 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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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왔어, 보스 왔어, 뒤에 보스, 뒤에 보스. 빼, 도망가, 도망가.
피함, 피함.
이거 너무, 너무, 너무 안 좋아, 이거.
잡으면 돼.
뭐 엄청 많다고, 여기 주변에. 그게 아니라.
아, 존나 많네.
아, 은수 썼어, 은수 썼어. 그냥 빼, 그냥 빼, 빼. 은수 썼어. 은수 빼, 빼, 빼.
아야, 내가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막으면서 전진할게. 마법 준비되면 말하세요.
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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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계속 걸었어, 그냥 빼.
와, 씨, 방어를 할 수가 없네.
못 잡아, 이거 못 잡아. 예, 보스, 딴 보스도 있어, 딴 보스 방기나, 딴 보스 뒤에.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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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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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로 도망.
아, 발견, 발견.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나 이거 좆됐음.
문 열어, 문 열어.
아, 문 열어, 나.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거의, 거기 있어.
닫아, 닫아, 닫아. 어, 함정. 어, 씨.
체력부터, 체력부터, 체력, 예, 비켜.
어, 정비, 정비. 어, 자, 모닥, 모닥불, 모닥불 깔게요.
모닥불, 모닥불 가, 모닥불.
이거 어떻게 잡아?
깡 누르, 깡 누르고 가만히 있으면 돼.
와, 죽을 뻔했다.
아, 그게 아니라 저, 저 쟤는, 쟤는 어, 쟤는 어떻게 잡냐고요.
완 잡아도 되죠, 뭘.
아니, 안 잡고 이리로 갈 거야. 앞에 법사 있다, 앞에 법사.
어, 와, 근데 황금 궤짝 두 개 까고 싶은데 더 좋아.
오, 스페이스. 안 돼. 아, 욕심부리다 우리 템이 얼만데, 지금. 아, F 눌러, F, F, F.
와, 죽을 뻔했다, 한 번에.
아, 여기 좋은데요?
불길한 소리가 들립니다.
아, 시원하다.
제가 왜, 왜, 왜 일어나?
아, 나는 풀피잖아.
피 다 찼, 피 다 찼으니까.
아,
괜찮으셨네. 아, 어떡하지?
잠깐만, 보스 앞에서 버프 한번 걸어주고.
아쉽다.
앞에, 앞에 유저, 앞에 유저, 앞에 유저, 앞에 유저.
오케이.
저거 앞, 저거 앞 차라리. 앞에 함정 있어요, 조심. 야, 떨어지자, 떨어지자, 아래로 떨어지자, 그냥 아래로 내려가자.
오케이.
앞에 법사가 있었거든, 뭐 이상 cleric인가?
Cleric.
어, 뭐 있었는데 어디 갔지, 얘들?
함정.
함정 조심, 함정 조심.
밑에 저 찌른 함정도 있어요. 머리에 나온.
안 보여. 함정 조심.
In circle 하죠. 일단 in circle 일로 일로 in circle 하려면 일로 가야 되거든.
와, 근데 황금 궤짝 두 개가 와, 너무 맛있겠다.
하... 예.
나중에, 나중에 우리 나중에, 나중에 먹어봐요.
솔직히
야, 좀 해봐.
나 솔직히 그거 잡고 싶었어, 나도.
안 돼, 너무 위험해. 우리 돈이 얼만데.
어.
어, 여, 어, 거의, 어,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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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여기나 열어주세요. 여기 포션 아까 전에 아주 맛있게 먹고 탈출하셨죠?
음, 맞아.
와, 이게 다 뭐야?
나 아무것도 못 먹었어. <laughs>
저도.
내가 다 먹음.
에이.
나가자.
아, 이 사람이 왜 애교지?
<laughs> 어, 사람 소리 들려온다. 왼쪽에서.
오케이.
아니, 지금 없어. 지금 없어. 그쪽, 그쪽, 그쪽에 있지 않아?
네, 앞에 앞에 함정 있어요. 앞에 함정 있어요.
여기 보스, 여기 보스. 아까 거기 일로 가면 안 돼.
아, 보스
봐보실?
안으로 들어, 안으로 와줘. 보스 잡자고? 안 돼. 지금, 지금 게이지 왔어 그거. 자기장.
아, 아 그러네. 안 된다.
올라가려면 역쪽으로 올라가야 하는구나. 오케이. 아, 여기 아니네.
어이 탈출 뭐 탈출다 탈출다 탈출다. 소리 났어 탈출.
어, 어.
아씨 밟았네. 아예 던전이 던전이 이거 던전이 하필이. 안으로 들어가죠. 더 안으로. 일로 일로 일로.
그러죠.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야 돼 이거. 어 여기 아닌데?
맞아요. 아, 이쪽
어 일로 일로
잠시만요.
위에, 이쪽 위에.
팽이 일로 일로 일로.
아,
욕심 부리지 말고 와.
예.
오케이. 어, 이 간달프님.
예. 아, 딜 쩐다 우리 이제.
너무 세다 이제.
밀리지가 않는데 그냥?
잘 껐네.
와, 씨발 함정이네. 아파라. 아.
사일에 사일. 이거 해제해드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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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어, 가긴 해야 돼.
딱히 상관없어요.
하지 하긴 해야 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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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도 되고.
예, 돌아다니면서 애새끼들 어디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그럽시다. 앞에 있다 앞에.
찾았다!
잡은 듯?
그, 아, 뭐야, 안
나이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죽었어.
일로 갑시다. 여기 열어줄게.
아,
어, 레버가 없는데? 안?
밖에 여기 밖에 밖에 가면 안 돼.
아.
활 맞겠습니다. 그러다가 여기 돌아서 갑시다 다시. 아, 저 새끼 잡으러. 우리가 파밍을 못해서 친구야. 미안하지만 널 죽여야겠어.
오케이. 너로 그 손해를 메꿔야겠다.
예.
어? 이거 던전.
아 빨간색이네.
여기 파란색 여기도 생길 텐데 왜 안 나오지?
이것저것 지키면 돼요 저희가.
여기 함정 많아요. 그래서 내려갈게요, 여기.
함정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내려가면 안 되나, 여기?
아, 상관없는데요. 아, 우리
우리 세계 포탈까지 기다려야 돼. 마지막에 세계 포탈 나오거든?
예, 맞아요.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가. 아, 자기장이라 가서 좀 퍼져서 애들
글쎄.
봅시다.
애들보다는 포탈 어디서 나오는지 확인해야 하는데 이거. 아, 여기서 나와야 하는데 지금.
저, 던전부터 깔아놓을까? 개새끼 오다가 갈게.
그러다 우리가 들어갈 수도 있음.
어, 뭐 열림. 아, 또 빨간 거. 어, 빨간 거 세 개짜리.
여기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바로 먹어.
아, 맛있구만.
다 동시에 가래, 동시에 가래, 동시에 가야 돼.
어, 일단 열었어요.
발소리 안 들리긴 하거든. 하나, 둘, 셋, 고!
이야.
우마이.
야, 이 맛이지 이 게임.
와우.
근데 형, 우리 포션 값이 더 나가는데?
아, 그건 알아.
<laughs> 아,
뭐지?
아니 왜 로그 안 죽었지? 아까 fireball 제대로 맞았는데.
아, 왜 게임을 게임을 하면 할수록 왜 손해가 늘지?
그니까. 아, 자, 상점이나 한번 봅시다.
아, 나 이번에 이득이었다.
상점.
이번에 이득이었다.
상점.
상점, 상점, 상점. 좀 십 원짜리 사가지고 초기화 시키는 것도 조, 좋을 듯. 사 원짜리랑.
음, 음.
이게 뭐예요? 아, 하나, 하나 사면은 초기화 돼요?
예, 초기화 돼요. 론델의 단검. 데미지 이십팔. 안돼. 약해.
뭐야, 나 갑옷 너무 쓰레기인데?
펄션.
나 갑옷 왜 이딴 거 쓰고 있음?
이건 지팡이 하나 샀어요 저는. 그 어디 누구 걸로 가야 돼요 지금?
어, 나 지금 보니까 나 옷이 너무 쓰레기인데? 이딴 이딴 옷을
몇 개 갖고 계세요? 캔디 몇 개 갖고 계세요?
판 캔디 저 지금 스물네 개.
오, 그럼 다음 판에 다 몰아주면 되겠다. <coughs> 그러면은 전설 하나 사겠는데 육십 개 모아서.
음. 아니 전설 좀 아닌 듯?
저 다섯 개 있어요.
전설 아닌 듯?
육십 개의 전설이, 아니, 팔십 개인가?
차라리 보라 전설 아니 전설 여섯 육십 개잖아. 보라 세 개가 나올 것 같아 차라리.
보라색이요?
어 보라 세 개, 세 개, 보라색 세 개.
보라색 세 개?
어 싼 거 세 개.
음,
전설은 너무 효율이 안 좋아.
그래 보이긴 해.